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 안녕하세요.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의 주치 정닥 정혜진입니다. 오늘은 치매에 걸린 어르신 분들이 기억을 조금씩 잃어버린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최근 기억부터 점점 사라진다 이렇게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억을 잃어버리는 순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치매 어르신들이랑 같이 지내다 보면 많은 분들이 기억의 문제라든지 그냥 여러 가지 나타나는 증상들이 의학적으로는 기억의 손상, 지남력의 손상, 그리고 여러 가지 신경학적인 증상들, 정신적인 증상들 이렇게 딱딱 명칭이 있고 그것의 개념이 있어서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운데, 그렇지 않은 분들의 경우는 전반적으로 뭐가 문제인 건지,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어서 저런 증상이 나타나는 건지를 좀 개별적으로 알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좀 더 크게 이렇게 나누어서 살펴보면 기본적인 기억에 그냥 손상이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지남력이라고 설명하는 사람이나 공간이나 물건, 장소를 인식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지남력 부분이 손상이 되고요. 그리고 그 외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불안함, 우울함, 초조함, 안절부절 못한다든지, 그리고 환각이나 망상 같은 여러 가지 증상들이 일련의 순서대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복합적으로 복잡하게 나타나서 다 각각의 어르신들마다 좀 다양한 증상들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도 기억과 지남력에 대한 문제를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기억력에 대한 문제는 저희가 치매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자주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알츠하이머 치매, 대표적으로 알츠하이머 치매에서는 기억이 단기 기억부터 차츰차츰 손상이 되어서 나중에는 장기 기억까지 손상이 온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단기 기억이라는 것은 알츠하이머 치매의 기억과 관련되는 해마와 이런 얘기를 할 때 바로 지금 방금 일어난 일을 저장해서 기억을 해내는 과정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방금 내가 한 말, 아침에 방금 오늘 아침 식사에서 뭘 먹었는지 혹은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전혀 기억을 못 하시는 증상부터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중기 기억이나 장기 기억들, 예전에 있었던 일들 같은 경우들은 굉장히 잘 기억을 하고 계시는데, 치매가 점점 진행이 되면서 기억이 시간 순서대로 조금씩 조금씩 손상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아, 이거는 되게 멀쩡히 기억하고 있는데 이거는 왜 기억 못한다고 얘기를 할까, 그렇게 좀 의구심을 갖는 경우도 있으신데, 알츠하이머 치매는 전형적으로 최근의 기억부터 손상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린 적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지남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남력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 공간, 사람을 인식하는 능력을 지남력이라고 하고요. 영어로 오리엔테이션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요. 이 지남력이 치매 증상이 악화되면서 점점 점점 손상이 되는데 이 지남력이 손상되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가장 먼저 손상되는 것이 시간에 대한 지남력이고요. 그 다음이 공간에 대한 지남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에 대한 지남력이 순서대로 손상이 되게 됩니다. 우선 시간에 대한 지남력이 손상이 되면 기본적으로 지금이 몇 시인지 이렇게 시계를 보는 걸 모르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 시기적으로 계절이 봄인지 여름인지 이렇게 추운 겨울에 저희가 방문을 드려서 어르신 지금 계절이 언제예요? 그러면 봄인가? 잘 모르겠네. 그냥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세요. 이런 지남력의 손상은 치매 아주 초기 때부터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치매가 조금씩 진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 진행이 됐을 때부터 지남력 손상이 나타나는데요. 되게 규칙적으로 생활하시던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밤낮이 바뀌거나 혹은 낮인지 밤인지 이것을 시간에 대해서 잘 파악을 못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시간에 대한 지남력이 조금씩 손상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계절의 변화에 맞지 않게 옷을 입으신다든지 혹은 그것을 아예 확인할 길이 없다 보니까 지남력이 손상된 것을 아예 모르고 지나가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계절이나 시간에 대한 지남력 손상을 모른 채 장소나 공간에 대한 지남력이 없어졌을 때 눈치를 채시기도 합니다. 조금 더 진행이 돼서 공간이나 장소에 대한 지남력이 손상이 되면 단순히 길을 그냥 잊어버리시는 정도가 아니라 여기가 지금 계시고 있는 곳이 집인지 병원인지 혹은 시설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인식을 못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공간에 대한 지남력이 손상되는 즈음에 만약에 주간보호센터를 다니시는 어르신들에게 센터에서 어르신 여기가 어디예요? 그러면은 친구네 집이야 혹은 여기는 내가 다니는 회사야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시고 집에 계시면서 여기가 내 집이 아니라 아들 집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지남력에 손상이 되었을 때는 지금 현재 머물고 있는 공간에 대한 인식이 잘 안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사실 주소를 기억을 못한다거나 고향을 기억 못한다거나 해서 그런 장소에 대한 추억 이런 기억을 다 잃어버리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거는 지남력의 손상이라기보다는 기억의 손상에 가깝기 때문에 장기 기억이 손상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마지막으로 시간과 공간에 대한 지남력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손상이 되는 것이 바로 사람에 대한 지남력인데요. 사람에 대한 지남력은 앞에 있는 상대가 누구인지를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시는 그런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가끔 만나던 분들을 차츰차츰 잃어버리게 되다가 점점점 증상이 심해지면서 가까운 가족까지 잃어버리게 되고 기억력 손상과 함께 나타나기 때문에 기억이 점점점 장기 기억까지 손상이 되는 경우에 사람에 대한 지남력 손상이 같이 오면서 일단은 내가 결혼한 것을 잃어버리시기도 하고 자녀를 낳은 것 자체도 잊어버리시기도 하기 때문에 가족들에 대한 기억은 점점 옛날로 돌아가고 부모님이 오히려 지금 현재 같이 계신다라고 믿는 그 동시에 지금 현재 주변에 있는 분들을 못 알아보는 일이 발생하곤 합니다. 가족분들이 가장 속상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사람에 대한 지남력이 점점 떨어지시는 것에 대한 걱정인 것 같아요. 사실 치매 어르신 보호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 당사자에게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엄마 나 누구야? 나 누군지 알겠어? 혹은 엄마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누군지 기억나? 라고 하는 질문인데요. 사실 치매가 어느 정도 진행되기 전까지는 그 질문을 하면 바로 내가 널 못 알아보겠냐라고 하면서 큰 소리를 들으실 거고, 진짜로 기억이 가물가물하신 어르신들에게는 그것이 마치 시험처럼 좀 괴롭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이 언젠가는 시간이 지나면서 지남력이나 기억력이 손상이 되면서 점점 잃어버리게 될 수도 있다라는 마음의 준비를 미리 하시면서 엄마 나 누구야를 맞출 때까지 질문을 반복하시기보다는 엄마 나 누구야? 나 엄마 딸이잖아. 그렇게 미리 답을 알려주시는 것도 어머니가 더 잊어버리지 않도록 자주자주 언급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사실 치매 어르신들의 기억 손상이나 지남력 손상, 여러 가지 신경학적 증상들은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있고 이렇게 이론적으로 저희가 시간 순서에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라고는 하지만 그게 항상 그렇게 1차원적으로 진행이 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알츠하이머 치매가 단독으로 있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치매 증상이 복합적으로 있거나 다른 만성 질환들이 같이 있는 분들이 많아서 치매 증상은 굉장히 복잡하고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치매 증상은 이런 증상들 때문에 가족들이 속상해하는 경우가 많고 이것들로 인해 가족 간의 갈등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저희가 암 환자를 돌보거나 다른 만성 질환을 가진 어르신을 돌볼 때에도 질환에 대한 이해를 해야 그것을 좀 미리 예측하고 대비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치매 증상도 여러분들이 계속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보며 학습하고 미리 예측을 하고 상상해 보면서 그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나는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를 마음의 준비를 미리미리 해두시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의 주치의 정답 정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